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. <laughs>
시간 엄마는 기억을 못하니까 그날그날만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. 오늘 먹고 싶은 거를 먹어서 행복해. 오늘 머리가 잘 돼서 행복해.
짠.
그 덕에 저도 되게, 되게 소소한 거에 행복하게 <laughs> 할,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건 너무 감사해요. 휴지 좀 주세요. 근데 너무 우는 거는 엄마한테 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엄마 걱정하니까.
너
딸내미 이름 뭐야? 딸 이름 뭐더라? 응?
모르겠다, 생각이 안 난다.
점점 기억의 끈이 얇아지겠지만 지금을 조금이라도 더 누려야죠.